45점씩 갑니다. 플러스 하울. 한 달이요. 저는 거의 메이랑 메이 우편이랑 상자만 사는데. 유리, 웬디, 판타지요. 판타지, 판타지. 이성 나왔네? 삼성, 삼성, 이성, 이성. 왜 이렇게 이성만 나오지? 호킨 또 이성. 삼성, 삼성, 사성 두 개, 이성, 삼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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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삼성. 아, 왜 이러지, 이거? <laughs> 삼성, 이성, 어떡하냐? 삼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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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성, 사성, 세 개째, 이성, 삼성. 아, 어떡해. 두 번 남았네요. 마지막. 네, 죄송합니다. 아임찌님. 자, 공성전 뽑기 갈게요. 아, 제가 사드릴게요. 사성. 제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은 이 책이 오늘도 빛나서 눈이 부셔서 앞을 볼 수가 없네요. 제가 로즈 또 사성. 햄찌님의 눈이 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사성. 짧게 뭐 있어요? 딱 보면 떠오르잖아요. 여기 사성 잘 나온다. 신난다, 신난다. 두 번 남았다. 사성. 시계눈이 와서 오세요.